광명 제팔 경주 출발했습니다. 이천이십육 스피드온배 대상 경륜으로 펼쳐지고 있는 제칠 회 삼 일차 일 호 경주 출전 선수들 만나보겠습니다. 사 번 박민호 선수가 책임 선두로 초반 대열을 이끌고 있습니다. 일곱 명의 선수들이 삼 코너로 향해 갑니다. 대열 다섯 번째 자리에 했던 일 번 이기호 선수가 외선 빠져나와 조금씩 자리를 이동하고 있습니다. 탐색전을 펼치던 일 번 이기호 선수가 삼 번 김태형 선수 뒤쪽으로 들어섰고 외선의 이 번 류재민, 칠 번 손재우 선수 탐색전 가세하고 있습니다. 트랙 상단으로 올라서는 칠 번 손재우, 선두는 여전히 사 번 박민호 선수입니다. 바깥쪽에서 계속되는 탐색전을 펼치고 있는 칠 번 손재우, 대열 두 번째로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. 이 번 류재민 선수가 대열 세 번째 있는데요. 이 번 류재민 선수가 최근 승률 백 퍼센트 나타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어제 추입으로 우승을 가져갔던 이 번 류재민, 현재는 외선 빠져나왔다가 대열 세 번째로 다시 들어섰습니다. 사 번, 칠 번, 이 번, 육 번, 일 번, 삼 번, 오 번 선수 순으로 이 코너 지나 삼 코너로 향해 갑니다. 대열 마지막이 됐던 오 번 안재용 선수가 외선에서 움직이며 그 뒤쪽에 삼 번 김태형 선수도 따라갑니다. 우수 제팔 경주 일곱 명의 선수들 사 코너 지나 일 코너로 향해 갑니다. 선두에도 주로 벗어났고 이제 본격적인 레이스가 펼쳐지겠습니다. 빠르게 선두로 나서는 삼 번 김태형, 동서울에서 훈련을 하고 있는 경륜 삼십 기 삼 번 김태형 선수가 선두에 있고 뒤쪽에 사 번 박민호 선수가 따라갑니다. 타종과 함께 더욱 속도 올려냅니다. 외선에서 오 번 안재용 선수가 힘을 쓰고 선두에 삼 번 김태형, 바깥쪽에서 젖히는 오 번 안재용, 오 번 안재용 선수 그대로 한 바퀴 선행 승부, 뒤쪽으로 마크 꿰차는 사 번 박민호, 바깥쪽에서 젖히는 칠 번 손재우, 폭발적인 기량으로 칠 번 손재우 선수가 앞서고 뒤쪽에 이 번 류재민 선수입니다. 칠 번, 이 번, 육 번 결승선 향해 갑니다. 칠 번, 이 번, 이 번, 칠 번, 육 번. 이 번, 칠 번, 육 번 선수가 접전 속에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. 정확한 순위 확정이 있을 때까지 경주권을 잘 보관하시기 바랍니다. 광명 제팔 경주였습니다.